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시게 된 건 감히 말씀드리건대 행운이십니다. 저는 파워볼, 파워사다리 유출픽과 연승픽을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곳저곳 힘들게 노력하시며 알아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떤지요? 대부분 이런 대답을 하십니다. 이대로 포기해야 할까요? 정말 가능할까요? 여러분, 소수 인원의 정보로는 어렵습니다. 시중에 알려지지 않은 고급 정보와 수많은 전문가들이 수치 변화로 인한 데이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으셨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뵙는 것도 저는 인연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착한 사람이 많은 곳은 그 이유가 있는 법입니다. 함께 하시는 인원에게도 혼자 연습도 가능한 분석기도 무료 배포 중이니 위 카카오톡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선택은 본인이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위기 속에서 기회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